아, 나 근데 베트남 물이랑 좀 맞는 것 같아. 좀 석회가 좀 나와야 되나 봐.
저희 심심해서 씻고 나왔어요. 안에 잠옷인데.
밖에 한번 나가볼까?
근데 못 갈 것 같아. 비 와가지고.
신라 행진. 하나, 둘, 셋. 둘. 하고.
사람들 놀아?
응.
벌써?
바닷가에서 노는 사람들.
아, 부지런하다.
저저.
Good morning. 조식 먹으러 가볼게.
근데 <laughs> 멈추면 쏟아.
조식 먹으러 왔어요. 우와, 수박이 엄청 많.
이번에 이래. 내가 볼 때 망고가 아니야.
그럼 뭐야? <laughs>
몰라. 그 망고 맨질맨질하게 생겼잖아. 상처들이 엄청 많아. 삐품인가 봐, 삐품.
맛없어서 못 먹어.
천적으로.
오케이, 가볼까?
가볼까? 저거는 멀티네. 저거 나와서 살아보자.
비가 계속 오고 있어요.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우산을 빌렸어요. 저희 우산은 쬐깐해가지고. 나 그럼 가방 놓고 갈래. 저희는 비가 오지만 갑니다. 안개 속으로.
Bạn thì vẫn phải mua vé nhưng mà sẽ được ra vào nhiều lần trong ngày. Còn nếu như bạn mua vé ở đây thì chỉ được ra vào một lần trong ngày.
아, 또 오면 무서워할 거면서 뭐 쭉쭉쭉쭉이야. 똥 싸면 어쩌려고?
헐, 아저씨 왜 이렇게 잘하셔?
<laughs> 신기해. 스타벅스 기프티콘 돼?
되겠냐고.
베트남.
되겠냐고. 와, 케이크 수수료가 얼마나 나올까?
<laughs> 수수료. 아니, 근데 최대가 2,500원이니까.
뭐야? 나 여기 들고 서 있으라고?
들어갈까? 아, 묻었어.
난 장식인 줄 알았어.
비담뱀. 이게 거북이 키워보고 싶었는데.
어. <laughs>
얘네 약간 그거 같다. 비닐이 없어.
매끈해?
어.
어, 그렇네. 돌고래 피부 같다.
그러니까.
봐봐, 아수가. 발 아프다니까 영상이가 바꿔 신어줬어요. 이거 완전 좋다. 말랑말랑해.
아니 이거 진짜 재밌어.
지금 하나 타고 왔는데 나 너무 무서워.
세계 여행이야, 세계 여행. 와. 아니 베트남이 이 정도야?
아, 난 안 되겠어.
어.
짚라인 안 되겠어.
아, 돼, 돼.
나 너무 무서웠어.
아니, 아니, 아니. 완전 강추. 이거 꼭 타야 돼. <laughs> 빈더버스까지 소개를 싹 해주는데 완전. 와, 진짜 좋다.
뭐 이상한 거 타요.
괜찮겠어?
아니, 나 안 괜찮아.
무섭다는데? 무섭다는데?
Are you okay?
공주. 속도를 줄이지 마라.
뭐래, 튕겨 나가질 것 같아, 원심력 때문에.
아, 원래 그런 제 스릴을 타는 거구나.
아니, 근데 진짜 튕겨 나가지면 어떡해?
안 나가, 절대 안 나가.
오빠, 근데 수상하게 줄이 없어.
사람 많았어, 위에.
그래?
기대됩니다.
탄다.
우리 바로 또 탈 수 있어요.
저희 오자마자 탔어요. 줄을 안 섰는데. 오빠 빠른데? 올라가는 것부터 빠르다. 한 팀이야?
아니, 이 인원 그대로 갈 것 같아.
저희 재밌어서 한 번 더 타기로 했어요. <laughs> 두 번째. 줄이 또 없어서 바로 갑니다. 오빠 괜찮겠어, 근데?
네?
바로 또 떨어지는데? 내 핸드폰 떨어지면은 큰일 난다.
응. 쇼핑몰이랑 이런 거 있대.
어, 푸스파.
어?
푸스파.
아, 여기 싸겠다. 어, 싸다.
발 마사지 30분에 100, 1000, 만.
손맛 30분.
한 8,000원?
괜찮네.
잠시 저기 얼마야? 그런 줄 알았어.
헐. 나는 그 하노이에서 막 삿발에서 먹었던 볶음밥 진짜 맛있었거든?
응.
아직도 기억나는데
고기 째껴?
맛이 완전 한국 해산물이 많네. 안에 고기랑 새우랑 있어.
지는구나.
숙주랑.
진짜?
우와, 맛있겠다. 음.
어때? 뭔가 상큼하면서 고기 맛도 나고 괜찮지?
음. 오징어 나왔어. 아, 리얼로. 딱 그냥 삼겹살 같아.
무슨 조합이야?
안녕하세요. 나도. 아, 근데 마사지 좋다. 역시 응.
시원해?
좀 아픈데 시원해.
귀엽다 했어.
아, 완전 추천해.
<laughs> 유튜브로 재미없다고 해놓고. 쟁탈전이 심하네.
와, 공룡 보는 것 같아.
여기 진짜 살아있다. 그치? 무서워.
봐봐.
다 갔잖아.
오빠 뒤에 있었어. 와. 이렇게 가까이서 처음 봐.
얘네 건들면.
공작 엉덩이.
야, 공작 핀 거.
반달가슴 어떻다고?
반달가슴 여기 짱이야.
<laughs>
초등달.
크다.
칩칩칩칩칩.
Hi 백호.
강아지가 사진.
너무 힘들어서 망고주스 먹으러 왔어요. 망고주스 잘 산 것 같아.
맛있어.
완전 완전 맛돌이였어.
달아.
응. 까마.
어머.
충전하려고 이거 샀어요. 미니소 와서.
머리 왜 이래?
두 번째 타시는 소감 말씀해 주시죠.
이게 제일 재밌다. 근데 이거는 기다린 보람이 있어. 길어 이거는.
아, 코스가?
올라가는 것도 길고 내려가는 것도 길고.
맞아, 맞아.
<laughs>
<laughs> 이게 뭐야?
어? 하늘.
영상 그냥 기대했구나.
어.
<laughs>
그냥 좋아 이거는 그냥 평온해 이거는 그냥.
<laughs> 진짜 평온해 보여. 이제 가는 거야? 와우. 앞에 사람들 아니었으면 나 죽었다.
아니 왜 이렇게 늦게 가?
와, 진짜 감사합니다, 사람들. 와. 아, 네, 이쁘네.
아니 왜 안 가?
저희 이제 분수쇼 보러 왔어요.
나 누나 영상 편지 보낼게.
너.
어?
무서워.
맛있었으면 좋겠다. 사람이 있다. 가게가 작다?
한국 사람. 프리미엄. 아, two beer.
이거는 까먹어야 되네.
그냥 먹어도 된대.
맛있어?
이거 면은 우리 사파 갔을 때 면 넣어 먹으라 했잖아.
아, 불량식품면?
그 면인데 머리도 튀긴 거여서 먹어도 돼. 먹어볼게요. 베트남 맛돌이야. 이거 진짜 맛있어. 쫄깃쫄깃. 맛돌이 사실 처음 먹어봐. 나트랑. 진짜 볼만했다. 알차 완전.
아니, 진짜 볼만해.
어.
괜찮은 것 같아.
난 다 좋았어.
내가 좋았지.
동물원도 좋았고 놀이기구도 좋았고
어. 어.
다 좋았다 나는.
나도. 근데 나는 1등은 동물원. 코뿔소 봐서.
그 와중에 코뿔소? 잠깐 봤는데?
코뿔소랑 기린.
아, 기린 기린 침 흘린 거?
기린 볼 수 있어. 귀하잖아. 응.